안녕하세요 여러분, Sidoro입니다. 네, 저는 이번에 필리핀 갔다 왔죠. 그래서 유튜브 올리는데 잘 안 돼요. 돈 벌고 싶은데. 아무튼 그래서 거북이 사진 모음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일단 감기 걸려서 죄송하고, 네, 재밌게 보시라고요. 네. 이거 새끼 거북이에요. 좀 작았어. 약간 내 몸 정도 크기? 그러면 큰 건가? 아무튼 네. 저기 아래에 어떤 물고기가 붙어있죠. 가끔 붙어있더라고. 예. 얘네들이 진짜 느릿느릿하고, 그리고 이제 심장 박동수는 적어서 오래 산대요. 봐봐, 저 느릿느릿한 거. 여유로워요. 물을 마시러 가는 건지, 아, 숨 쉬러 가는구나. 오케이. 그래도 저게 지금 이게 조류가 꽤 센데, 이게 생긴 게 이게 수영을 잘해서 잘 나아가 앞으로. 아, 예쁘네. 예. 이게 참, 이게 균형 잡기도 힘들고 물에 떠 있기도 힘들었어, 이렇게 찍는 게. 얘가 진짜 대박이었던 게, 이게 마치 이제 육지에서 그 절벽에서 떨어지는 듯한 그런 도마뱀, 아이 거북이. 예. 이 느리다 보니까 단점이 이런 약간 중력에 의한 이런 떨어짐에서는 뭔가 육지에 있는 그런 동물처럼 하려면 오히려 약해. 차라리 이 바다로 해서 수영해서 날아가는 게 더 낫다 싶을 정도로 지금 열심히 저기 붙어 있는데 우리가 건드리면 안 되니까 또 환경 파괴도 있고 애들이 놀라기도 하고 우리한테도 위험하고. 아무튼 대단했어요. 네. 야, 사실 나도 이거 찍고 이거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안 봤어. 녹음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보는 거지. 이야, 얘 진짜 컸다. 그래도 얘는 진짜 크다. 사람들이 다 구경하는 거 봐봐. 커서 아까 거는 진짜 그냥 보다가 가든가 하는데 이거 크니까. 거북이 보러 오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와, 뭐 이거 길어. 어디까지 재생하는 거야? 아, 거북이를 이거 내가 길게 찍었네. 많이 보라고. 많이 보세요. 어차피 스쿠버 이거 다들 내가 가자고 해도 안 가고 다들 보는 분들만 보러 가는데 유튜브로라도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. 이게 이 동물 실제로 보면 진짜 크고 느낌이 달라요. 물론 물속이어서 좀 드라마틱한 것도 있는데 그래도 근데 난 사실 저 때 저 거북이한테 못 간 게 이제 같이 버디끼리 움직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내 산소 소모량이, 아, 산소가 아니지. 죄송합니다. 공기 소모량이 많으니까 이 또 <laughs> 민폐야. 많이 움직이면. 야, 저기 배 있네. 저기 거북이 위험한 거 아니야? 배 저기 근처에 가면? 아유, 요즘 스쿠버 사고가 많던데 한국에서. 아유, 진짜. 여기도 있네. 얘는 진짜 작년 모알보알에서 봤던 거랑 비슷한 view에, 그러니까 거북이들이 이런 데 딱 자기가 있는 걸 좋아하나 봐. 약간 멀리서 보면 티도 안 나고 위장색도 되고, 예? 어차피 파란색이어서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런가 봐요. 그쵸? 예. 어딨어? 내가 이걸 이렇게 거북이를 최대한 오랫동안 찍으려고 했구나. 아, 그리고 이게 또 서비스, 또 다이브 마스터께서 또 서비스로 이제 우리 앞으로 와라, 사진 찍어라 그러면서 이제 한 명씩 V하고 뭐 하트하고 봐봐 봐봐, 이게 무슨 일이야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, 아무튼 예. 그래서 이 전통 행사 같은 거여서 이렇게 거북이가 좀 쉬고 있으면은 이제 우리도 가가지고 이렇게 V 한 번씩 해줘야죠. 아, 이거 그쵸? 뭐야? 이제 우리 차례라는 건가? 빨리 가서 찍자. 오케이, 좋습니다. 네, 우리도 가서 이제 찍어야지. 일단 이 액션 캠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안전하게 건네줘야 돼. 아, 아닌가? 우리 안 찍어주나? 아, 찍어줬고요. 아, 우리 안 찍어준다. 우리 찍어줬는데 죄송해요. 지금 알러지여서 찍어줬는데 우리는 저기 사진으로 찍어줬어. 사진으로. 그 사진도 또 사진대로 또 잘 나오더라고. 그래서 이제 마스터가 이거 보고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한번 해서 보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갈 거예요, 아마. 하트도 하라고 하고 V도 하라고 하고. 아, 근데 이 거북이 진짜 커 보이게 잘 찍으시네. 이거 한번 쓰다듬고 싶어. 만지면 안 되는데. 이거는 뭐 저기서 약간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데 내 생각에 낀 것 같아. 주차하다가. 아니 뭔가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. 우린 알 수 없는. 하여튼 엉뚱하다니까. 예. 저기도 붙어있네. 아까 걔일 수도 있어요. 뭐야? 아무튼 거북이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